<clears throat> 네, 여러분 윤반입니다. 오늘은 좀 내용이 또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일단 영상 나가지 말아보세요. 이거는 좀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일단은 생방이 막혔습니다. 여기 생방송 들어가면은 이렇게 지금은 실시간 스트리밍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라고 뜹니다. 이게 부계정에 다 먹혀요. 그래서 저는 지금 유튜브로 생방송 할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제가 도어스 저텐션 챌린지라는 거를 시참을 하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그니하고 생방을 켜서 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중간에 딱 하고 생방이 끊겨가지고 처음에 도어스에서 나오는 노래 때문에 저작권으로 인한 영상 중지인 줄 알았는데 여기서 제가 항소를 좀 했습니다. 항소를 해서 컨텐츠를 살렸어요, 결국은. 그래서 컨텐츠가 삭제된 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물론 지금은 제가 <laughs> 쳐가지고 영상 돌아온 거 되게 삭제하긴 했는데 아무튼 영상은 돌아왔어요. 그건 괜찮아. 유튜브가 잘못 삭제했대. 그래가지고 다행이네 하는데 생방송이 막혔어. 왜? 메일을 들어가 봅니다. 제가 고객센터에다가 연락을 한번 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팀에서 크리에이터님의 콘텐츠를 검토한 결과 아동보호에 대한 정책 위반으로 확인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아동보호 정책? 일단은 한번 보죠. 크리에이터님의 채널에 경고가 적용되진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음 콘텐츠는 유튜브에서 삭제됐습니다. 이거는 삭제된 거 말한 건데 아까 돌아왔다고 했죠. 그래서 왜 삭제됐냐? 그게 중요하죠. 유튜브는 미성년자가 보호자의 감독 없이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제 부모님이 허락하지 않은 시간에 생방송을 제가 켰다는 거죠. 여기서 제 부모님은 숫자가 밀지 않는 이상 게임을 5시간, 6시간 그렇게 신경 쓰지 않고 그래도 이런 제재를 앱 같은 걸로 하는 편 아니에요. 그냥 오프라인에서 직접 제재를 하지 온라인상으로 앱을 이용해서 제재한 거 그런 적은 없어요. 적어도 제가 아는 한에선 없어요. 일단은 제가 확실히 제 부모님이 이런 걸 설정해놨는지 모르기 때문에 함부로 막 욕은 못하지만 일단은 그래서 항소를 했어요. 그래서 들어온 게 이거 안녕하세요 했습니다. 이 영상 재검토 결과 가이드를 위반하지 않았습니다. 일단은 제 부모님이 그걸 생방송을 막든 안 막았든 결국은 그 부모님이 막아서 생방송이 꺼졌다는 거는 사실이 아님으로 밝혀졌어요. 그러면은 생방송은 돌아올만 한데 왜 생방송은 돌아오지 않았냐? 그게 지금 저의 의문입니다. 영상 막힌 거, 제가 생방송이 꺼진 게 분명히 부모님의 허락을 안 받고 생방송을 했다라는 사유 같은데 아니래요. 위반하지 않았대. 아까 말한 그게 그 생방송을 몰래 한 게 위반되지 않았대. 근데 생방송은 왜 막혀있을까?
아, 일단은 지금 저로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할 수가 없지. 왜냐면은 유튜브에서 막았는데 내가 어떻게, 심지어 그걸 민원을 넣어도 안 돼. 민원을 넣어도 안 되는데 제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없죠. 막혔대. 그럼 어떻게? 못하죠. 또 실시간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실시간 재밌는데. 아, 일단은 그래서 계속 몇 주 간격으로 민원을 좀 넣어보려고 합니다. 유튜브에. 그리고 그 사이에는 트위치를 해야 하나? 잠깐만, 트위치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그냥 트위치로 옮길까요, 저? 당분간은 계속 민원을 넣고 트위치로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 아, 혹시나 이 영상 끝까지 안 봐가지고 계속 유튜브에서 생방 기다리는 사람은 없겠지? 꼭 생방 보시기 바랍니다. 트위치에서라도 일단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하루빨리 유튜브 생방 돌아왔으면 좋겠네요. 예. 아니, 유튜브!